자, 홍영 씨.
열심히 달리고 계시네요.
호흡해 주시고 그러세요,
아직은
아, 정말 또
시장님.
뛸만하신가 봐요.
달리기도 좋은 날씨예요.
네, 자, 저희는 일산 호수공원을 달리고 있는데요.
네.
자, 오늘은 특별히 고양시에서 활동하시는 달리기 동호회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뭐 지치지도 않으세요. <laughs> 대단하십니다. 아, 그리고요, 특별히 또 시장님도 함께 나오셨어요. 어떠세요?
아, 고양시장님 나오셨군요.
네, 꽃보다 아름다우신 우리 고향 시민들하고 뛰니까 너무 좋고요.
네.
마라톤 영웅 우리 이봉주 선수하고 뛰니까 가슴이 바운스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아, 저도 시장님하고 같이 또 많은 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달리니까 너무 좋고요.
네.
예, 일산 이 호수공원이 너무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네, 더군다나 오늘은 선선한 바람까지 불어주고 있는데, 자, 그런데 시장님 정말 방송 처음부터 계속 뛰고 계신데 자세가 좀 주먹을 폈다 쥐었다 하시는데 어떤 것 같으세요?
네네. 아, 네네네.
아, <laughs> 저렇게 힘들 때는 아, 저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근데 폼이 정말 프로다우셔요.
네, 그러세요?
<laughs> 네, 그리고 잠시 후에 제가 아, 여러분들과 같이 아, 달리면서 주의사항을 잠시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아니고 잠시 후에요.
네.
그러니까 채널 고정하라는 말씀이시겠죠?
<laughs> 끝까지 봐야 된다는 얘기죠.
네, 잠시 후에 초보자의 달리기 자세법 알려드릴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이봉주의 버스!
아, 파이팅 넘칩니다. 지치질 않아요. 자, 지금 보시는 음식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달콤한 피자인데요. 산더미같이 올라간 바게트, 고소한 스테이크까지. 대체 무엇이 똑같을까요?
저희는 에피타이저부터 디저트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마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생마늘, 깐마늘, 구운 마늘, 볶은 마늘, 세상의 모든 마늘이 여기 다 있습니다. 곱게 간 마늘로 바게트 빵속을 채운 산더미 마늘 바게트, 그리고 마늘을 통째로 올린 스테이크, 또 볶은 마늘 소스로 풍미를 살린 스테이크까지 정말 다양하지요.
와,
하루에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사용하고 있고요. 네. 한 달에는 저희가 칠백, 칠팔백 킬로그램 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맛에 반한 사람들 한두 명이 아닙니다. 굽고 찌고 튀기고 마늘에 숨겨진 백한 가지 맛을 느껴보는데요.
와.
좀 담백해지고 그런 것도 있고 일단 바삭한 맛도 있어서 씹는 맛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맛뿐만 아니라 이렇게 짜먹는 재미도 있습니다. 통통한 마늘과 함께 먹노라면 두 배는 더 맛있죠.
자, 요즘 의성에는 이 마늘을 사러 전국 각지에서 사람들이 모여드는데요. 덕분에 농촌은 마늘 팔아서 좋고 도시인들은 좋은 마늘 먹어서 좋고 일석이조인 셈이겠죠.
좋은 물건을 사고 싶은 생각에 뭐 아무리 멀어도 좋다면 달려가죠.
마늘 육종 마늘 걔가
마늘이 어, 딴 데, 딴 지방보다 향이 좋다니까요.
단단하고.
아, 예, 여물고 향이 좋다니까.
의성 마늘은 지금 한창 말리고 있는 시기인데요. 이 수확한 마늘을 한 달 동안 바짝 말려야지 오래 보관해두고 먹을 수가 있답니다. 그런데
마늘 내려가요.
아니 없어서 못 팔 정도라는 의성 마늘을 이렇게 막 함부로 대해도 되나요?
던지고 계세요.
단단하죠, 단단하지. 마늘 자체가 단단하다 이 말이야. 그래서 저장성이 강하고 어, 맵고 알싸한 맛이 난다 이 말이지.
그렇단 말이죠. 의성 마늘을 구분하는 법, 마늘 속을 들여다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의성 마늘이요. 의성 마늘은 까보면 이렇게 골이 좀 골이 좀 생겼다.
네, 의성 땅에서 난 마늘일수록 골이 깊고 선명하게 패여 있다고 하는데요.
아,
자, 그렇다면 얼마나 맛있는지 직접 시식을 해봅니다.
바로
근데 매워서 이렇게 표정이 바뀌어야 되는데 변화가 없으세요.
매울 것 같은데.
괜찮아요.
정말 변화가 없으시네요.
참고 계시는 거 아니죠?
피디님, 마늘이 무슨 맛인지 아십니까?
매운맛이겠죠?
단맛, 쓴맛, 매운맛, 짠맛, 신맛 다섯 가지의 맛이 들어있습니다.
껴 있나요?
그렇습니다. 다섯 가지 맛의 비밀. 그 이유는 바로 지리적 특성 때문인데요.
우리나라 최초의 화산이 일어난 금성산입니다.
화산의 기운을 먹고 자랐기에 특유의 향과 매운맛, 품질이 우수하답니다. 마늘은 항균, 항암작용이 우수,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는 항암식품 중에서 일 위로 꼽기도 했습니다. 자, 그 옛날 궁녀들도 다이어트를 피할 수가 없었는데요.
아, 이용법으로
이 뱃살을 빼기 위해 먹은 게 바로 요 마늘이었대요.
먹어야겠네요.
네, 이분들 다 드신 거예요, 마늘을. 자, 궁녀들의 비법, 대체 그 특별한 마늘의 정체를 찾아가 보았습니다.